와, 이번 판 너무 잘했다, 나 진짜. 개 하드 캐리했다. 와. 샤코는 샤투브. 샤코는 샤투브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아니, 아, 진짜. 음, 초반에 박스리시 받고 레드 먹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봐. 아, 없던 일로 하자.
<clears throat> 잘 해주겠지? 박스리시? 이거 잘해야 되는데? 오케이, 나이스. 일단 박스리시 성공했고, 제가 요즘에 십삼 연승 중이기 때문에 어, 지금 굉장히 피지컬 물 올라갔거든요? <clears throat> 일단 바위게 먹읍시다. 아, 바위게 위쪽으로 올라오면 좋은데. 아씨. 오케이. 이거 바로 가자, 그냥. top으로. 오케이, 여기 간다. 갈게요. 딴 거 같은데? 아, 이거 까비네. 아, 얘가 일 레벨이구나. 까비, 아. <clears throat> 나이스. 야, 이거 좋다. 미드 가면 각인데? 오케이, 이거 점화 있기 때문에 바로 돌아갈게요. 이쪽 동선 안 밟나? 안 밟네. 이러면 그냥 이거 먹어야겠다. 일단 미드 많이 이득 봤거든요? 잡았다. 나이스. 아! 힐 까비. 와. 힐 개까비. 안되겠다, 이거. 아, 진짜 아깝다, 이거. <clears throat> 와, 힐 타이밍이 너무 아깝네. 일단 노플.
장난감은 너야.
top 한번 가볼만 하단 말이지.
top 바로 갈게요 이거. 아, 안되겠다 이거. 일단 니달리는 밑에 동선 아니면 이쪽일 거야. 이쪽. 집 갔다가 저쪽 동선 밟을 거거든요. 여기 있다. 갈게요 이거 바로. 십 단계. 오케이 나이스. 잡았다 이거. 나이스. 오케이. 라인 밀어줄게요 이거. 텔 있을 텐데. <clears throat> 텔 갔다 오면 좀 우리가 불리하거든요 많이. 텔로 안 오네? 오케이. 바위게는 줘야겠는데? 여기 있다. 오케이. 바위게 포기할게요. 어차피 상대 강타, 레드 강타라서, 빨간 강타라서 바위게 포기하고 집 갔다가, 어, 이거. 오케이, 저거 잡았다. 오케이.
적을 처
나이스! 게임 좋아요. 끝까지 잡으면 개이득인데, 진짜. <clears throat> 아, 이거 못 잡네. 거기 안 오나? <clears throat> 여기 들어왔는데, 방금? 지금 제가 싸우면 이기거든요? 무조건? 오케이. 나쁘지 않아요, 아직까지는. 어차피 저는 집 타이밍 잡으면서 상대는 지금 빨간 강타고 저는 피하면서 뽑아왔기 때문에 지금 leveling도 제가 앞섰거든요? 이거 먹으면? 니달리 밑에 동선일 거야. <clears throat> 그거 인지하고 가야 됩니다. <clears throat> 일단 일로 와봐. 오케이. 여기 시야 없다. 아, 시야 없어요, 여기. 일단 대기. 이거 니달리 오면은 한번 조집시다. 오케이, 가자. 각이다, 이건. 아, 이거 좀 아쉬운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땄다. 오케이, 니달리 위쪽. 니달리 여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아, 이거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반데? 아, 왜 이렇게 죽어 애들. 아, 이거 씨 좋지 않은데 이러면. 니달리 위치 여기. <coughs> 아, 근데 조이 죽은 게 너무 아깝다. 사일러스도 이상하게 죽었어. 하하. 나 이거 먹고 바로, 바로 블루 줄게요. 블루 주고 이번에 바에게 싸움 해야 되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바, 뭐, 박스가 밟았나 보네? 각이다, 이거. 오케이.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 없냐?
적을
아니, 이러면 못 잡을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좋아. 어, 야, 이거 와줘. 오케이, 피하고. 이거 와줘야 되는데? 오케이, 나이스. 살았다. 와, 이거 살았어. 와, 이거 대박인데, 이거? 와, 이거 산 거 진짜 개대박인데? 아, 씨. 와, 이거 죽을 뻔.
날 가두어둘 수
아, 샤코 느낌 존나 있다.
<clears throat> 나이스. 이쪽, 이쪽 조심. <clears throat> 이쪽 조심하고. <clears throat> 내려갑시다. 이제 바로 내려갈게요. 아, 오반가? 일단 top이 그래도 많이, 어, 이득 봐가지고. 일단 레드 먹고 천천히 합시다. 후반 가면 유리해요. 니달리라서, 어, 굉장히 유리해. 일단 이거 먹어야 되거든? 여기다 박스 하나 깔아놓을게요, 이거. 지금 솔직히 상대 정글에 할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어서 레드 먹는 거랑 봇 보는 거.
여기 시야만 먹어주고 올라갑시다. 아, 나 올라가고 싶은데? 아, 이거 오반데? 아, 나 올라가고 싶었다니까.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 샤코 딜 미쳤는데?
적에게 당했습니다. 처치했습니다.
아, 깝.
적에게 당했습니다.
이거 이길만 하지 않냐? 잡았다, 이거. 그렇지. 아, 이겨야 돼, 너. 오케이, 나이스. 와, 이거 졌으면 진짜 난리 났다. 휴다행. <clears throat> 지금 아, 이거 바이게. 아, 근데 지지마, 제발. 오케이, 나이스. 살았다, 이거. 와, 나이스, 개 나이스. 이렇게 되면 바이게 싸움 못해요. 이거 사일러스 올라가니까 바이게 싸움 못하고. 아, 바이게 싸움 하고 싶은데. 오, 나이스. 와, 이거 개 나이스인데? 오케이, 좋아. 경험치까지 같이 먹었다. 바이게 줘도 돼요, 이 정도면. 어, 바이게 안 줘도 되겠다, 이러면. 일단 유력보로 깔고. top이 많이 이기네. top을 초반에 풀어줘가지고 top이 엄청 많이 이긴다. 여기 있네? 이러면 잡았다. 나이스. 용 먹을게요, 이러면. 용 먹어야 돼, 용. 위쪽에 니달리 위. 니달리 위였어. 이거 와줘야 되는데? 나 혼자 못 먹는데? 좋아요. 야, 이거 먹는다. 이거, 이거 먹을 것 같은데, 느낌이? 저거밖에 먹을 게 없거든, 지금? 내가 볼 때 무조건 저거거든. 저거 먹을 듯. 아, 저 먹고 top을 풀 것 같은데? 그리고 저라뎃님이 하도 저거 뭐야, 전령을 좋아해가지고. 이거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와, 아, 이거. 아, 이러면 내가 내려가줘야 되는데? 잠깐만, 너 죽으면. 와, 개nice, 와. 아, 까비.
제압되었습니다.
와, 근데 이거 전령 안 먹었네? 이러면 나쁘지 않아요. 아, 저거 한 방에 못 잡겠지? 원콤 안 뜨겠지? 카밀? 일단 집 갑시다. 아, 라인 안 좋네. <clears throat> 집 가서 위쪽 동선 잡을게요.
지금 미드가 많이 앞서고 있으니까 어, 미드랑 봇 쪽으로 좀 파줄게요. top은 어차피 어차피 이겨요. 근데 얘 뭐 템 뭐냐 이거? 아, 이거 죽었다. 아, 미드 봐주려고 했는데. 아, 바로 죽었네. 아씨. 아, 이거 핑와 있어서 쩔로 갈 수는 없는데. 블루만 먹고 미드 막읍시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이거 아, 한 마리 못 따나? 잠깐만, 일단 니달리 지금 빨간 강타라서 별로 디, 뭐야, 탱 안 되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겠다 이거 다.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이거 잡았는데? 잡았다. 아, 이거 못 잡아? 와, 진짜 개까비야.
아, 씨발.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이거 딜.
아, 이거 너무 아깝네. 아, 분신 진짜 말 너무 안 좋네. 잡았다 이거. 점멸, 점멸 평타 궁. 나이스. 좋아. 이득 많이 봤다 이거. 아, 근데 미드가 좀 아깝다 진짜. 아, 씨. 이거 무조건 잡는 건데. 야, 이거 지면 안 돼. 오, 나이스. 와, 개 나이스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이 게임 터졌다. 여기 이거 니달리만 조심하면 돼. 어, 니달리 top이네.
제압되었습니다.
아, 까비. 아, 육백오십 원 먹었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근데 지금 많이 앞서고 있어서 괜찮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 두 개, 나이스! 미드 봐줄까? 근데 미드 지금 일단 나 가고 있어. 오케이. 살았으면 됐어. 나 얘부터 마무리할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무리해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았다. 그렇지! 바에게 먹을까? 아, 근데 이거 전령 칠라나? 살짝, 아, 까비. 전령 칠 수도 있어서 일단 볼게요. 오케이, 전령 안 친다. 여기 있다, 얘. <clears throat> 지금 아직 대가 이거 뭐야, 탱 가가지고 딜 살짝 모자르거든요?
이거 요우무 가자. 요우무 가고, 요우무 먼저 갈게요. 오케이, 템 지금 너무 잘 땄어. 나 그쪽 안 좋아. 일단 나 이쪽으로 갈게요. 아, 이거 안 좋은데? 아, 야, 이거 싸움 너무 안 좋은데? 오, 야, 궁 제대로 박았다, 근데.
아군이
아, 근데 한 마리만 죽으면은 나쁘진 않은데. 아, 두, 두 명 죽으면 진짜, 오케이. 솔로 살아야 돼. 아, 아.
당했습니다.
아, 이거 좋지 않은데. 일단 이거 제가 한 두 마리 정도 딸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아, 이거. 이렇게 되면. 나 얘부터 마무리하고.
승진
오케이, 가짜죠?
아, 씨발년. 아. 아, 피마에 안 보이지, 얘.
나이스하구만. 여기 있다. 오케이. 일단 풀 뺐고. 그렇지.
살중
일단 가. 안 되겠다, 이거. 야야야. 오른쪽에서 온다. 카이사 온다, 카이사. <clears throat> 여기 박스 많아요. 이쪽에서 싸우면 우리가 유리합니다, 무조건. 어, 아, 저거 진짜 너무 아깝다. 와, 맞았으면 게임 터진 건데. 안 돼, 안 돼, 안 돼.
진짜 탁월함이 뭔지 내가
야, 얘 온다고. 아, 근데 이거 바이, 이거 용 먹을 수도 있거든? 나 저희 전령 칠게요. 아, 이거 다 온다, 다 온다. 아, 이거 안 좋은데, 이러면. 나이스. 괜찮아. 이 정도면 괜찮아요. 밑에 용 못 먹었으니까. 제가, 내가 밑에 용 먹어야겠다. 이거, 이거, 이거는 먹기 힘들고 용 먹으면 돼요. 이 상태에서. 이쪽, 어, 이쪽만 안 걸리면 돼. 오케이, 나이스. 니달리 저기서만 안 물리면은 빼야돼, 빼야돼, 제발. 아니, 그거 물리면 안 되는데? 제발 살아줘, 얘들아. 아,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그걸 뻔히 거기밖에 없는데, 갈 데가 애들이. 아, 너무 아쉽네. 아, 이거 죽으면 안 돼. 오케이, 사일러스 안 죽는다. 죽네. 더블유. 아, 까비. <clears throat> 아, 이거 안 좋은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하지 말자. 해도 안 돼, 이거.
와, 이걸? 아, 큰일났다 이거 진짜.
제압되었습니다.
아, 게임 갑자기 기울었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거 죽으면 진짜 난리 나는데. 사냐? 살겠다 이거. 어? 야, 잠깐 Q 맞을 것 같아. 아니야. 어, 다행이다. 와, Q 안 맞았다. <clears throat> 여기 쪼여, 쪼여, 쪼여. 아, 까비. <clears throat> 아, 이걸 뺏긴다고? 나이스. 이거 바이오불급. 쳐봐, 쳐봐. 쳐, 나 바로 갈게. 저 너무 무리했죠? 니달리가? 아, 근데 이거 바론, 바론 때문에 없어지네. <clears throat> 이거 조이가 그냥 스킬 들어가는 순간 그때부터 싸우면은 무조건 이길 것 같은데. 내가 어차피 카이사는 녹이거든요? 카이사는 진짜 거의 원콤, 원콤까지는 아닌데 반콤 정도 돼서 조이 스킬 들어가는 순간. 아, 아. <clears throat> 밑에 이거 바이게 좀 봐줄래? 다 와봐, 다 와봐. 그 바이게 싸움 한번 하자. 아, 저걸 못 잡아? 아, 까비. 아, 오케이. 아, 이거 너무 아쉬운데? 일단 베인 풀 빠졌어요. 베인이 지금 갈수록 할 게 없어. 지금 구도가 계속 갈수록 나쁘지 않아요. <clears throat> 잡았죠? 개 나이스. 너무 달달하고. 쪼블로 간다. 아, 좋아요. 치, 쳐도 되나 이거? 돼? 돼? 이거 되는 거 맞아? 좀 무리인 거 같은데?
나, 나, 나 딜 좀 맞아줘. 어, 텔 탔다. 저거 다, 아, 못 잡아? 잠깐, 너 죽으면 안 돼. 어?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없어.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아, 이거 내가 해줄 수 있는 게 없어, 지금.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피가 너무 없어. 아, 이거 까비다. 잘했어, 이거 근데. 나쁘지 않아. 텔도 빼고 다 뺐어요. 일단 이득 볼 건 다 봤어. 그 이즈리얼이 안 죽은 게 진짜 다행이야. 이제 안 죽어서. 야, 가는데? 잠깐만. 쟤네 한 명 없잖아. 쟤네 느려. 느려. 쟤네 느리다. 아니, 베인 때문에 빠를라나? 한 대만, 한 대만, 제발. 잡았다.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바로 우리가 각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우리 바론 각인데? 아, 이거 니달리, 니달리 마크 해줘야 되는데? 나 지금, 야, 이거, 이거 잡아줘. 오케이, 나이스. 마크 지렸다. 박스 때문에 상대 못 맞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저만 안 죽나?
학살 중
오케이, 나이스. 게임 거의 끝났는데? 와, 이번 판 너무 잘했다, 나, 진짜. 개 하드 캐리했다, 와. 샤코는 샤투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아니, 아, 진짜. 샤코는 샤투브죠. 언젠가 만나면 내가 이거를 하리라 내가 마음을 다짐을 먹었지. 아, 다리우스 까비. 난 먹고 있고, 잘가.
더블 킬. 마무리.
샤코, 샤코, 샤코. 아, 샤코, 씨발.
더블 킬. 마무리.
아, 샤코 저 새끼 왜 이렇게 챔프 짜증나냐?
끝나고 쳐야겠다. 아직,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야, 뭐해? 교바야. 아, 아 저거 뭐지? 아, 저 교바인데? 욕 먹히는데 이러면? <laughs> 아니, 이즈리얼 육백 원 줬어. 아, 우리 바론 타이밍인데. 상대 조냐 떴네. 니달리 조냐 떴으면은 일단 지금 물면 안 되고. 니달리 이런 애들 그냥 원콤인데 지금 조냐랑 이거 뭐야 신발 떠서 못 들어갔겠다. 원콤. 베인 노릴게요. 베인이랑 카이사. 얘네 그냥 강 원콤이에요. 지금 원콜 낼래가 너무 많아. 베인도 그렇고 지금 그냥 다 원콤이야. 제가 지금 너무 세요. 상대가 지금 나한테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조합이야. 조합 자체가. 잡았죠?
파괴했습니다.
그냥 원콤이죠?
도저히 막을 수
그냥 지금 딜 미쳤어요. 지금 나한테 안 돼. 지금 내가 지금 괜히 십이 연승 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지금 피지컬이 물이 올랐어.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저거로 피해주고 잡아주고.
더블
예, 잡았다.
나
끝내자. 끝났다. <laughs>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아, 내가 이런 날이 오다니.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이거까지 죽었네. 게임 끝냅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이것 봐, 너무 잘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샤코가 이렇게 챌린저에서 먹힙니다, 여러분들.
아, 내가 샤코 잘한, 아, 그니까 샤코 이거 딜, 와.
야, 너 쉬었다 돌려.
샤코 연승 봐봐. 미쳤네. 샤코 타임? 한번 봐봐야겠다.
Ladies and gentlemen.